먼저 민족의 영산인 지리산을 품고 있는 아름다운 고장 구례에서 봉행하는 연등회 전등식에 동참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며 오늘의 인연공덕으로 구례 국민 모두가 하시는 일마다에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연등불을 밝히는 까닭은 내가 먼저 진실한 마음으로 자비로운 부처님의 등불을 밝히고 이를 우리의 이웃들과 나누어서 우리나라는 물론 전 인류에게 용기와 희망의 마음을 전해주기 위함입니다. 이런 선한 인연들이 모이고 모이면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정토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례 불교연합회는 우리 고장을 정토 세상으로 만들어가기 위해 지역 주민들의 아픔과 슬픔을 함께하는 동체 대비 대승 보살로서 진흙 속에 연꽃과 같이 옷 앞대를 정화하는 부처님의 화신이자 관세음보살님의 천수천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깊은 불심과 구례 국민들의 원력이 하나로 모인다면 구례 지역이 우리나라 제1의 길이자 행복한 고장으로 발전해 나갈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구례 국민 여러분, 사람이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고 세상도 한순간에 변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서로 마음을 내어 함께한다면 안 될 일 또한 없을 것입니다. 화엄사를 비롯한 구례 불교연합회 사부 대중들이 마음을 모으고 지역 주민들이 함께 동참한다면 지역사회의 발전은 훨씬 앞당겨질 것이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등식의 원만해양을 위해 노력해 주신 화엄사 주지 덕문 스님과 김순호 구례 군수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축사로 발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축사를.